그 육군도 상당히 많은 보직들이 있지만 해군도 안에서 엄청나게 많은 다양한 보직들이 있는데 행정병이면은 그 중에서 약간 그래도 편한 보직 아니었어요?
그쵸? 저는 처음에 군종병으로 배에 탔어요.
네. 네.
군종병이 만들게 된 이유가 이제 배가 출항하게 되면은 배 안에서 종교 활동을 못 하거든요.
네. 그치. 종교활동 못하니까.
해군 측에서 머리를 쓴 게 군종병을 뽑아서 배에 태우자.
네.
그거.
그러면은 거기 군종 장교는 없어요?
군종 장교는 있죠. 군종 장교는 육지에 있는 교회에서 사역을 해야죠.
네. 아, 그러면은 출항할 때는 유- 군종 장교를 안 태우고 그 그걸 군종병으로 대신한다.
음. 안 태우고, 그쵸. 근데 가끔씩 군종 장교가 탈 때 있어요. 잠깐 출항이 길어지거나 이럴 때 이제 한 명씩 탈 때가 있어요.
어, 네. 네.
그럴 때 제외하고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네. 근데 궁금한 게 군종 장교도 이게 종교마다 다르잖아요.
음,
종교가 또 여러 개 있는데 그러면은 천주교 군종병이 있기도 하고 불교 있고.
그쵸. 음, 그쵸. 근데 그 전대장이나 전단장이 뭔가 특정 종교를 가지고 있으면 자기네들이 만들어 주더라고요.
네.
그냥 실 하나 빌려가지고 제가 있을 때는 제주도에 있을 때 뭐 그 전단장이 원불교였거든요.
어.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원불교를 초청을 해가지고 해주더라고요. 따로 불교가 있는데 불구하고 따로 해주더라고요.
네. 그러면은 행종병님 내 군종병은 종류가 어, 어떻게 다양했어요?
네.
불교 있고.
저희는 불교, 천주교, 기독교 뽑았는데 제가 일 기였는데 일 기는 불교 군종병이 없었어요.
네. 네. 어.
왜냐면은 면접 보러 왔는데 불교 군종병이 여섯 명이 면접을 보러 오기로 돼 있었는데 한 명도 안 왔어요.
네. 네. <laughs> 많이 왔네. 아, 진짜요? <laughs>
면접을 면접을 보러 한 명도 안 와서 없었어요.
네.
일 기 때는. 이 기 때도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기 때는 뭐 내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오. 네. 아, 그치, 그치. 없어서 못 뽑았어, 병가가.
어, <laughs> 기독교 칠십 퍼센트, 천주교 삼십 퍼센트. 어, 그 정도.
오.
왜냐면 천주교는 이제 뭐 신부대 분들은 전부 다 군종 장교로 올 것이고 이제 무조건 신학과에 있어야 된다 그게 아니었어요.
음. 음.
저희 일 기 때는 관련 종교였기 때문에 천주교 오신 분들도 그 천주교 학과가 아닌데도 천주교이신 분들 많이 왔어요.
네. 네. 네.
그 중에 무교도 있었어요.
음. 아, 무교도.
그래서 어, 무교인데 기도문 달달 외워가지고 <laughs> 천주교라고 <laughs> 와가지고 붙은 분 한 분 계셨고, 어, 네, 그쵸.
어. 어. 우와. 노력으로 종교를 극복하네. 짬에서 나오는 종교적인 바이브가 있어야 되는데.
근데 그 사람 되게 후회했을 거예요. 뭐냐면은 군종병이 처음 생긴 거였는데 가자마자 받았어요.
왜요? 네. 네.
가자마자 서약서를 받아요. 서약서에 뭐라고 적혀있냐면 군종병으로 지원하였으며 이 년 동안 배에서 근무할 것을 다짐합니다.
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헐.
그러니까 <laughs> 나는 처음에 그게 무슨 뜻인지도 몰랐어.
네.
왜냐면은 해군에서 배 타야 되는 것도 그때 처음 알았으니까 들어가서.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이냐면 이 년 해군은 일단 교육사를 졸업 나오면은 육상보직이 아닌 이상 무조건 해상보직은 육 개월 배를 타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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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에 이제 배에서 내릴지 계속 탈지 결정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내려야 되는데 우리는 못 내리는 거예요. <laughs> 이 년 동안 좋든 싫든 그냥 무조건 배를 타야 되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근데 그때는 아무도 몰랐거든요. 그게 무슨 뜻인지.
아, <laughs> 여러분 꿀팁입니다.
왜냐면 일기니까 설명해 주는 사람도 없고.
<laughs> 꿀, 꿀팁입니다. 이게 군종병만 해당이 되는 건가요?
그래가지고
이 얘기가?
군종병만.
아, 오케이.
그래서 의아했어.
네.
왜냐면은 면접을 보는데 당연히 면접이면은 난 공군 면접도 봤으니까 공군 면접은 되게 어려웠거든요.
네. 네.
뭐 종교개혁에 대해서 설명해라.
어, 아, 뭐야.
뭐 어떤 성경에 뭐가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설명하냐. 그냥 거의 신학교 시험 보는 수준?
어, 되게 빡세다.
그런 수준이었는데 해군은 뭐 물어봤는지 알아요?
네. 뭐야?
힘든데 괜찮겠니?
아, 진짜?
어, 힘든데 괜찮겠니?
계속 할 수 있겠니? 배 타는 얘기 하나도 안 했어. 그냥 목사님들 세 명이서 정말 괜찮겠니?
아, 진짜? 네.
이 얘기만 이십 분 동안 하는 거야.
네.
그냥 세 명 앉혀놓고.
오. 네.
그래가지고 앞 사람들 처음에 내가 두 번째로 들어갔는데 앞 사람들 나올 때 물어봤어요. 아, 뭐 물어봐요?
아,
이러면 물어봤는데 그냥 맘 편히 갔다 오세요 그러는 거예요.
네.
무슨 소리 하는 거지 하고 들어갔는데 목사님께서 이십 분 동안 계속 그 질문만 하는 거야.
네.
괜찮겠니?
그 멘탈 관리사 정도였네.
그치. 근데 당연히 우린 괜찮다고 하지.
네.
붙으러 온 거니까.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붙으러 와서 합격을 했지.
네.
근데 그때 면접 끝나고 집에 가면서 버스 타고 계룡대에서 시험 봤는데 버스 타고 가면서 사람들이 되게 고민했거든요.
네.
아, 또 떨어지면 어쩌지 막 이랬는데 다 무료였어.
네.
다 붙었어요. 그러니까 면접 보러 온 사람은 다 붙은 거야.
어. 아.
일기 때니까 홍보도 많이 안 됐고 아무튼 그때 온 사람들은 다 붙었어요.
네. 결국에는 이렇게 이지스함에서 많은 보직들을 봤을 거 아니에요. 사람들 보면서 다양한 업무들이 있을 거고, 그걸 볼, 봤을 때 좋아 보였던, 그리고 꿀 빤다 그러죠.
네. 네.
꿀 빨 것 같은 그 보직이 뭐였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근데 일단 보직도 중요한데 해군은 근무지가 제일 중요해요.
네.
근무지를 교육사에서 고르거든요.
어.
우리 때는 이제 골라가지고 성적순으로 배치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무슨 성적 순이죠, 그게?
교육사 성적, 사격하고 그리고 뭐 평소에 했던 태도, 그리고 또 이제 필기 시험 뭐 이런 거 다 종합해가지고 하는데 솔직히 빼기면 점수 잘 나올 것 같긴 해요.
교육사 성적. 네. 네. 네.
<laughs> 근데 나도 나도 확신은 못하지만 아무튼 그런 게 조금 있었던 것 같긴 해.
뭐, 아, 네. 없잖아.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근무지인데 근무지가 이렇게 있어요.
네.
일 함대, 이 함대, 삼 함대, 작전사.
네.
우리 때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거든요.
네.
그럼 이제 함대를 정해야 되는데 일 함대는 동해고 이 함대는 평택, 삼 함대는 목포, 전라도 쪽, 작전사는 부산.
네.
작전사에 이제 부산하고 진해하고 제주도하고 다 같이 있을 거예요.
네. 어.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저는 이제 집이 파주다 보니까 이 함대가 제일 가까워서요.
네. 네. 아, 그치.
평택이니까.
네.
아무 생각 없이 처음에 이 함대를 썼거든요.
네.
근데 뭐가 문제냐면 이 함대가 제일 빡세요.
네.
이 함대가 정말 중국하고도 붙어있기 때문에 그렇고 또 이 함대에 뭐가 있냐면 섬들이, 섬들이 많아요.
아, 엄청 힘들겠다. 어, 많지.
연평도, 연평도 포격 사건 났던 연평도, 백령도 이런 데 가요.
그치. 어, 많지. 그렇죠.
이 함대는. 그리고 아까 말했던 힘든 그 연평해전 때 탔던 배 있잖아요.
아,
참수리 힘든 배.
예, 예, 예.
이것도 타야 돼요.
거기가 해병대가 주둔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주로 이렇게 그쪽 항로를 순찰하는 거죠.
음. 항상 교육사에서도 말하는 거지만 어, 해, 해병대들은 인정 안 하겠지만 해군과 해병대는 하나라고 항상 배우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같이 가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가야 돼요.
예.
그래서 이 함대는 일단 빼두세요. 정말 가고 싶은 거 아니면은 이 함대는 밀어두고 일 함대는 솔직히 그냥 저는 좋았어요.
어. 네.
저는 거기서 지내보진 않았겠지만 제가 항상 거기 동해항에 입항할 때마다 느낀 거는 분위기 되게 좋았고 그리고 그 시설이 되게 좋아요.
네. 네.
그리고 배도 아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여기서도 참수리라고 아까 그 배를 타면 굉장히 힘들고 아 근데 참수리가 꿀이라는 소문도 있어요.
참수리만 피하면 된다. 네.
그게 뭐냐면 이제 동해바다가 겨울 되면 이제 파도가 많이 치다 보니까 참수리가 파도가 많이 치면 못 나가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오오오오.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육지에 붙어 있는 거예요.
육지에 붙어있구나.
쉬는 거야 그냥.
네.
그래서 꿀이라는 소문도 있는데 근데 참수리는 막 이제 긴급출항 이런 거 훈련도 많아가지고 막 새벽 다섯 시에 막 부르고 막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런 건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일단 전부 다 숙소 생활을 하니까 그건 좋아요.
아, 안 칠 수도 있고. 아, 음. 새벽 다섯 시에. 네. 네.
일 함대가. 그리고 일 함대는 큰 배가 있긴 한데 안 가는 게 정말 좋아요.
네.
진짜 일 함대 큰 배가 걸렸다.
어. 네.
무조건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좋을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삼 함대.
어.
삼 함대는 어, 솔직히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제가 들은 것도 많이 없고.
삼함대가 어디 있는 쪽이었죠?
목포.
목포 쪽.
목포 쪽인데 거기에 뭐 시설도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제 밖에 나가면은 이제 영해 외출도 막 되고 그러잖아요.
음.
밖에 나가도 뭐 별거 없다고 하더라고요. 뭐 식당 뭐 이런 거 피씨방 가본 적은 없지만 들은 게 그래요.
어. 네네네.
그냥 삼 함대 있던 애들한테.
어. 또 해군끼리 오가는 정보 속에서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오가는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삼 함대에서 이쪽으로 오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어가지고 나 많이 못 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오케이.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작전사.
네.
전부 다 그냥 가는 사람 중에 칠십 퍼센트는 작전사 쓴다고 보면 돼요.
오?
해군이 왜 그러냐면 작전사가 일단 제일 크고, 그리고 왜냐면 경상도 사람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해군이 작전사가 부산에 있잖아요.
어. 네. 음. 네.
그래서 일단 작전사를 써요.
아.
그리고 큰 배들은 전부 다 작전사에 있다고 보면 돼요.
아.
큰 배를 타면 좋은 이유가 일단 파병을 갈 수 있어요.
네. 파병.
음, 소말리아 이런데.
어디로? 우와.
큰 배를 타고 가면은 돈을 많이 주거든요.
네.
돈을.
아.
그래서 그게 좀 많이 줘요. 우리 때 한 삼백 줬으니까.
파견 봐도 일반 병사들에게 삼백을 준다.
음.
이야.
그래서 갔다 오면은 되게 통장 두둑해서 오더라고요.
네.
이제 큰 배들이 디디에이치라는 배가 있어요.
네.
우리 내가 탔던 배가 디디지라고 이지스함이고 그 밑에가 디디에이치예요.
네. 네.
디디에이치 배들이 이제 파병을 가는데 디디에이치가 여러 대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얘네들이 순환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무슨 배를 타도 오십 퍼센트 확률로 간다고 보면 돼요.
음.
정말 운이 좋아서. 그래서 일부러 배에서 육 개월만 타고 내릴 수 있는데 파병 가려고 이 년 동안 타는 애들이 있어요.
음. 아.
어, 왜냐면 거기 가면은 뭐 재밌는 일도 있고 돈도 많이 주고 하니까.
네. 어.
그래서 가는 사람들이 많고.
네.
근데 정말 운 안 좋으면은 파병도 못 가는데 그냥 이 년 동안 그 배 타는 거예요. 일단 작전사에, 근데 작전사는 운이 안 좋으면 제주도 갈 수 있다는 거.
아.
음, 일단 작전사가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일단 복지도 잘 돼 있고, 그리고 꿀보직이 많다.
어. 그렇구나. 아, 많다.